쏘쇼. 응, 오미. 아이고, 뭔 일이라냐. 이거 기별도 없이 이게 뭔 일이야?
엄마, 얘 장사하지 말랬잖아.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?
아이고, 그냥 소일거리로 하는 거요. 아이고, 참, 아이고, 어쩐 일이여. 응? 밥은 먹었냐? 그 나이 때는 그런 거요. 응? 너는 이 애미 속 안 센 것 같지? 아이고, 한 번 토라지면 한 달은 갔은께. 아따, 지금 애비 닮아갖고 어찌 그리 고집이 센지 징글징글 했다. 어메, 어찌했을까? 얼굴이 반쪽이네. 아이고, 매, 우리 딸. 아이고. 애미 노릇 하는 게 어리 그리 쉽다냐? 어이? 아이고, 얼른 먹어, 얼른.
엄마! 나도 엄마가 필요해.
뭔 일이란가? 아이고, 잘 왔네. 잘 왔어. 아이고, 내 새끼. 먹을 복이 있는갑다.
엄마, 미안해.
아이고. 괜찮아.